2023년 10월 26일 오늘 목요일인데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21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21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라엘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의 왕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더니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포도원이 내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네게 줄 것이요 만일 네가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산을 왕께 줄 수 없다 하므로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하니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나와 이르되 왕의 마음에 무엇을 근심하여 식사를 아니하나이까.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네 포도원을 내게 주되 돈으로 바꾸거나 만일 네가 좋아하면 내가 그 대신에 포도원을 네게 주리라 한즉 그가 대답하기를 내가 내 포도원을 네게 주지 아니하겠노라 하기 때문이로다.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이르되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이다 하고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들을 쓰고 그 인을 치고 봉하여 그의 성읍에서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내니 그 편지 사연에 이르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인 후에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히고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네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하였더라. 아멘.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일주일에 이제 반이 지났고 주일이 오기까지 3일의 삶이 우리에게 주어지는데 오늘도 또 이번 주일 오기까지 3일의 삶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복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린 요즘 새벽 시간을 통해서 계속해서 열왕기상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방금 읽은 말씀인 이 열왕기상 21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도전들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본문의 첫 절인 21장 1절을 보시면 그 후에라는 표현으로 시작됩니다. 그 후에 언제인가 바로 앞부분인 아람왕 벤하닷을 크게 무찌른 두 번째 승리를 거둔 그 이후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합은 인기가 많아졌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으로 승리했지만 일반 백성들은 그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대신하는 아합을 하나님처럼 받들고 또 박수를 보내면서 사랑을 보냈던 거죠. 그 후에 이제 아람에게 또 다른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아합이 머무는 궁 옆에 그가 정말로 마음에 들어하는 포도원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포도원 내가 갖게 되면 여기다가 나의 채소를 심어서 더 풍족하게 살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아주 좋은 포도원이 있었는데 그 포도원의 주인이 나봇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왕은 부귀와 영화를 누리는 자였는데 그는 자기 눈에 쏙 들어오는 포도원을 갖기를 원해서 주인인 나봇에게 찾아가서 이 밭 나에게 팔아라. 내가 좋은 밭을 너에게 대신 주겠다. 그것도 원치 않으면 내가 큰 값을 치르고 너의 포도원을 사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하지만 나봇은 비록 왕이 하는 부탁이고 청탁이지만 그걸 들을 수 없었습니다. 포도원을 팔아넘길 수가 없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갖고 있는 그 땅은 하나님께서 그 가문에게 주신 유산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러자 아합은 더 파격적인 조건을 얘기하죠. 자기가 갖고 있는 좋은 땅과 교환하자고 얘기했고 더 나아가서 돈을 많이 주고 팔라고 얘기했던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나봇은 거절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이유를 밝히고 있는데 자신이 아합의 권위를 받아들이기 힘든 이유는 그것이 조상의 유전이기 때문에 결코 팔 수 없고 왕 임금님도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우리에게 각자 땅을 주셨는데 이 땅을 주시면서 결코 다른 사람에게 양도하거나 팔지 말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 말씀, 율법을 근거로 땅을 팔 수 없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지나 요단강을 건너고 가나안으로 들어갔을 때 그 땅을 하나님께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각 지파별로 또 각 지파에 속한 가문의 수대로 백성 수대로 모두가 다 땅을 분배받도록 하셨던 거죠. 그에게 땅을 주시면서 이 땅 가지고 살면서 다른 사람 땅 기웃거리지 말고 주신 은혜로 족하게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모든 백성들은 다 땅을 분배받았고 그리고 그 땅을 기업으로 자녀들에게 유산으로 남겨주면서 잘 지키고 절대로 양도하지 말고 살아가도록 명령하셨던 겁니다.
이 내용을 잘 알고 있는 아합도 그래서 더 이상 그 땅을 팔라고 종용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갖고 싶은 건 여전한 거죠. 그래서 그는 돌아와서 식음을 전폐하고 전전긍긍하고 끙끙대면서 답답한 가운데 힘든 시간들을 보내는 거죠. 한편 남편인 아합이 그토록 근심하고 힘들어하고 밥도 못 먹고 식음을 전폐하면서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세벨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던 겁니다. 아니, 왕이면 그냥 빼앗으면 될걸. 모든 땅이 다 왕의 땅 아닌가? 이방 여인 이세벨은 하나님 말씀, 율법의 내용들을 깊이 있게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니 백성의 땅 하나 차지하지 못해서 저렇게 애달아하는 아합의 모습이 결코 이해가 되지 않았고 어떤 의미에서는 황당하기 짝이 없는 모습으로 보여졌던 겁니다. 그래서 이세벨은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지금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아닙니까? 괜히 쓸데없는 걱정하지 말고 식음을 전폐하지 말고 내가 반드시 당신이 갖고 싶은 나봇의 포도원을 주겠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식사하시고 힘내십시오. 이렇게 호언장담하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의 주특기를 발휘하죠. 속임수의 방식으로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기 위한 작전을 시작하는 겁니다. 이세벨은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를 써요. 그리고 봉투에 넣어서 봉인하고 그 편지를 나봇과 같은 울타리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나봇 주변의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편지를 보내죠. 편지의 내용은 이겁니다. 나봇이 왕과 여호와를 저주했다고 주변 사람들에게 다 얘기하라는 거였습니다. 불량자 두 사람을 세워서 나봇을 재판정에 앉게 하고 그 불량자 두 사람, 이 불량자라는 건 거짓말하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두 사람을 세워가지고 나봇이 하지도 않은, 그러나 했다고 왕과 여호와를 저주했다고 그렇게 증언하도록 시켜라. 이런 명령이 담긴 편지를 나봇과 나봇 주위에 이웃에 사는 귀족들과 장로들에게 그 편지를 써서 보낸 거죠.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이제 내일 기록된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될 텐데, 아무튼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 본문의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오늘도 한 가지만 함께 살펴보는 가운데 우리의 기도 제목으로 삼고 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해요.
여러분, 오늘 본문 가운데 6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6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 포도원을 네게 주되 돈으로 바꾸거나 만일 네가 좋아하면 내가 그 대신에 포도원을 네게 주리라 한즉 그가 대답하기를 내가 내 포도원을 네게 주지 아니하겠노라 하기 때문이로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함께 나누는 본문은 나름 유명한 내용입니다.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 굉장히 많은 그 설교를 이 주제를 통해서 들어온 내용이죠. 아합이 일반 백성인 나봇의 포도원을 얻고 싶었지만 돈으로도 힘으로도 사지 못하는 이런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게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겁니다. 솔직히 이게 이해가 되지는 않지 않습니까? 아니, 왕이면 뭘 못해. 뭐 그 땅 하나 못 갖는다고 왕궁으로 돌아와서 식음을 전폐하며 끙끙 앓는 모습. 이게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 하지만 그럴 수 있는 이유가 아합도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여호와의 율법의 규정, 그걸 아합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함부로 다른 이방 나라의 왕들처럼 왕의 권력, 절대 권력을 가지고 백성들의 땅을 함부로 빼앗을 수 없었던 겁니다. 갖고는 싶고 빼앗지는 못하고, 그래서 끙끙 앓고 식음을 전폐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던 거죠. 하지만 이세벨은 달랐습니다. 이세벨은 왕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던 거죠. 왕이면서도 백성의 땅 하나 빼앗지 못하는, 그게 무슨 왕인가, 이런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집으로 돌아와 식음을 전폐하며 어쩔 줄 몰라 하는 아합이 이세벨 입장에서는 이해가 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세벨은 아무렇지도 않게 속임수를 써요. 거짓 증언을 할 수 있는 두 사람을 섭외하고 아마도 그에게 많은 반대급부를 주겠다고 약속하겠죠. 돈이든 관직이든 다 주겠다고. 나의 부탁을 받고 거짓 증언해라. 왕비의 이런 청탁을 받고 거절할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아무튼 자기가 할 수 있는 뭐 그렇게 어렵지도 않은 이 일을 행해서 결국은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는 아합과 이세벨의 모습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본문 속 에피소드에는 대립되는 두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끼어 있는 한 사람이 등장을 하죠. 대립되는 두 사람, 나봇과 이세벨입니다. 그리고 나봇과 이세벨 그 중간 언저리 어디에 들어있는 사람, 그가 아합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나봇과 이세벨은 고민하지 않습니다. 나봇은 한쪽 끝 저쪽에 있고 이세벨은 반대쪽 저 끝에 있죠. 두 사람은 서로 양극을 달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결코 고민하지 않아요. 아주 심플합니다. 하지만 중간에 낀 아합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해요. 아합이 땅 팔라고 얘기했을 때 나봇은 왜 팔아? 안 팔아요. 고민하지 않고 간단하게 얘기합니다. 땅 못 사서 끙끙 앓고 있는 아합을 보면서 이세벨은 저 사람 저 뭐 하는 건가? 왜 고민해? 그러면서 정말로 한심하게 아합을 바라봤을 거예요. 양 극단에 있는 이세벨과 나봇은 전혀 근심하지 않는데 그 중간에 끼어 있는 아합, 이 사람만 고민하며 전전긍긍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아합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합니다. 머리는 나봇인데 가슴은 이세벨인 거예요. 하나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포기해야 맞지만 감정적으로는 결코 포기할 수 없어서 괴롭고 힘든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크리스찬의 모습이 어쩌면 아합과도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 성도의 삶의 길은 분명하게 정해져 있어요. 천성을 향해 가는, 시온성 바라보면서 한 길로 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 길을 걸어가면서 우리 눈에는 여러 가지 것들이 들어오죠. 눈에 보이는 안목의 정욕을 통해서 이 땅에서 화려한 모든 것들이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자꾸 거기에 마음을 뺏기면 한 길을 걸어가지만 계속해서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걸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 길이 맞나? 이렇게 사는 게 맞나? 이러면서 마음이 힘들 수밖에 없는데, 그러나 어쨌든 우리는 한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가나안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삶을 살았어요. 하지만 가나안만 바라보며 걸어가는 사람의 삶은 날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기적을 체험하는 영광된 시간이었지만, 가나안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매일매일 걸어가는 그들 가운데도 여전히 애굽에서 먹던 부추와 마늘이 생각이 나고, 정말로 이 길이 맞나? 이렇게 가다가 정말로 가나안을 만날 수 있을까? 의심하며 힘들어하는 사람들은 불편한 가운데 그러나 가나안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갔다는 거죠. 양 끝에 서면 아무런 갈등이 없습니다. 그런데 중간 언저리에서 이렇게도 하고 싶고 저렇게 하고 싶은 두 마음을 품으면 아합처럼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늘 우리 크리스찬들의 모습이 그와 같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영원한 천국, 영원의 세계, 그 풍성한 하늘의 세계를 소유했다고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밟고 살아가는 이 땅에서도 풍성함과 영화를 누리려고 이 땅에서 잘, 잘 살고 죽어서도 영원히 잘 사는 이런 두 가지 마음을 계속 품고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런 모습을 갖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딘가에 푹 잠기면 그때부터는 갈등이 없어요. 어중간한 자리에 머물기 때문에 우리는 갈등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푹 잠기면 갈등이 없죠. 은혜가 충만하면 모든 갈등의 상황 가운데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은혜가 부족하면 우린 늘 머리와 가슴이 따로 노는 가운데 갈등하게 마련인 겁니다. 우리는 어디 속해 있는가? 그죠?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받겠다는 생각, 인도해 주시는 길로만 나아가겠다는 생각, 여기에 푹 젖어 있다면 우리는 갈등하지 않고 기쁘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을 사는 우리들의 삶이 전적으로 하나님 편에 서기를 선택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간적으로 이렇게 저렇게 재고 따지고 머리를 굴리는 것이 아니라 그저 무조건 하나님의 뜻대로 그것이 어떤 일이든 순종하며 따르겠다는 생각, 그런 굳은 다짐을 통해서 오늘도 갈등하지 않고 당당하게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오늘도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로 원하는데요. 하나님, 오늘도 주님 편에 온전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갈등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기도할 때 우리의 중보가 필요한 여러 영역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또 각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일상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